선지자변론과 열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다니엘 팔 장에서 십 장을 통하여 수양과 수염소에 대해서, 이천삼백 주의 비밀에 대해서, 칠십일의 비밀에 대해서, 재림주의 모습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은 특별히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으로서 인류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임을 나타냈다 그랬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생사복이나 나라의 흥망성쇠나 왕의 세움과 평야, 그 폐함이나, 폐함이나 또 나라의 지금과 경계를 다 주장하신 분임을 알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다니엘서를 통해서 보면, 물론 성경 전체를 통해서 보면 일곱 나라만 등장하면 세상의 끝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그것이 일곱 머리인데 애굽, 앗수르, 바벨론, 메데바사, 헬라, 로마, 소련인데 거기에 이제 마지막 왕국에 미국까지 들어가 있죠. 이 나라들이 끝이면 성도 나라가 온다는 것이 하나님의 예정된 섭리입니다. 특별히 다니엘서는 애굽과 앗수르 이후에 바벨론부터 구체적인 역사를 주관하셔서 지금 이천육백여 년 전 예언한 것이 지금 막 나라의 흥망성쇠가 그대로 되어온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참으로 전지전능하신 역사의 주관자가 아니시면 할 수 없는 내용이죠. 그 말씀을 깨닫지 못하면 다니엘을 알 필요가 없는 거지요. 별 소용이 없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드려 드리는 것 중에 알파 역사와 오메가 역사를 통해서 인간 정의 대지를 빠짐없이 말씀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다니엘서죠. 그래서 팔 장에서는 다니엘이 환상을 보게 되죠. 수양과 수염소에 대한 환상을 보게 되는데, 그래서 인간 종말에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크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간단히 보시면 팔 장 삼 절에서 오 절에 보면 내가 눈을 들어 본즉 강가에 두 뿔 가진 수양이 섰는데 그 뿔이 다 길어도 한 뿔은 다른 뿔보다 길었고 그 긴 것은 나중에 나는 것이라. 내가 본즉 그 수양과 서와 북과 남과 향하여 받으나 이것을 당할 짐승이 하나도 없고 그러나 능히 구할 리가 절대 없으므로 그것이 임으로 향하고 서로 강대하더라. 내가 생각할 때에 한 수염수가 서편에서 나와서 온 지면에 두루다니되 땅 끝에 다니하냐며 그 염소 두 눈 사이에 현저한 뿔이 있더라. 이게 이제 이 말씀이 이제 환상인데요. 현저한 뿔이 나온 것은 이제 알렉산더 대왕을 뜻하고요. 수염소는 여기서 그 <clears throat> 헬라 알렉산더 대왕의 헬라 나라를 뜻한 것이고, 그 다음에 수양은 예, 메데바사의 왕들을 뜻한 것이다. 이렇게 정확하게 이제 팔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에 해석을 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땅에 어떻게 응하는 것을 잘 알아야 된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큰 뿔이 꺾이고 작은 뿔이 넷이 났다 그랬는데 알렉산더가 결국은 후계자를 세우지 않고 죽었지요. 그래서 부하들이 피 터지게 싸워서 네 나라로 나눠진 것이죠. 그것이 뿔 넷입니다. 카산더, 셀레우코스, 프톨레미, 루시마코스 이렇게 됐죠. 이런 일들이 있었는데 특별히 여러분들이 이제 그 기억할 만한 것이 이제 구절에 보면 그중 한 뿔에서 작은 뿔 하나가 나와서 남편과 동편과 또 용화로운 땅을 향하여 심히 커지더니 그랬죠. 이것이 이제 여러분들이 작은 뿔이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이 나라가 바로 아주 그냥 악명이 높은 그런 나라가 된 거죠. 셀레우코스인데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는 적그리스도의 예표로 나타난 것이고 아주 이스라엘 백성들을 못 살게 울고 또 성전에 제사를 지내지 못하게 했던 그런 왕인데요. 이것이 로마로에서는 네로가 그걸 받아서 적그리스도의 표적이 된 것이고 일곱째 머리 여덟째 말이 이제 그런 적그리스도가 나타날 때가 임박했던데 그것은 바로 후삼년의 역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런 일들은 어떻게 해석을 했느냐? 이십 절 이십일 절에 보면 내가 본 바 두 뿔 가진 수양은 메대바사의 왕들이요 털이 많은 수염소는 헬라 왕이요 두 난사의 큰 뿔은 곧 첫째 왕이요 그랬죠. 그래서 두 뿔 가진 양은 메대바사의 왕들이다 그랬죠. 그래서 여러분이 아시는 페르시아를 뜻했죠. 이때 왕들이 누가 있었습니까? 고렉스, 아닥사스다, 다리오 왕이죠. 이 왕들이 뭐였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에서 포로를 해방시키고 바벨론을 멸망시키는 그런 일을 했죠. 성전을 복구하고 이스라엘을 회복시키는 이러한 도와주는 역사였는데 그것은 하느님 편에서 이제 의롭게 쓰임받을 세력을 뜻한 것인데 이때는 특별히 왕들이 쓰임받았다. 이건 인간 정원에 왕권 받은 들이 쓰임받을 것을 얘기한 겁니다. 또 두 번째 여기 보면 수, 염소가 나오죠. 헬라 왕이라 딱 나와 있죠. 그래서 헬라 왕은 이제 알렉산더 대왕을 얘기한 것이고 아까도 말씀드렸던 알렉산더 대왕이 이제는 네 나라로 나눠지는 역사가 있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이런 일들을 통해서 인간 종말의 대리를 이제 말씀하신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역시 예언된 것은 스가랴 일 장에 보면 이제 네 뿔에 대한 그 예언이 되어 있죠. 네 뿔은 뭐라 그럽니까? 유다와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을 해친 뿔이라 그랬죠. 반기독교적인 사회다, 이런 나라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누구겠어요? 이게 아까 헬라의 수, 염소 세월이 세력들이 되는 것이죠. 근데 이 세력이 이제 결국은 어떻게 응해지냐? 이거는 계시록 칠 장 일 절 일 절에 보면 네 천사가 나타나서 땅의 사방에 바람을 잡았는데 이 절에 보면 이거 해롭게 할 권세를 받은 자다 그랬죠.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받은 자다. 그래서 이것은 사 대 강국으로서 유엔 안전보장 이사회를 가지고 전쟁을 일으킬 거나 말 것이냐 이런 걸 전, 그 결정하는 나라가 바로 미수, 미영, 불소 사 대 강국인데 이 나라를 뜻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문명이 발달해서 여러분이 보기에는 종교 생활이 좋고 기독교 생활을 해보기에 좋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렇지 않죠. 반기독교적인 사회로 지금 흘러가고 있는 것인데 이걸 하나님 섭리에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두 번째는 이제 아까 수여, 수양을 얘기했죠. 수양은 스가랴 일 장 이십 절에 보면 네 그 공장으로 예언이 되어 있죠. 이 네 공장은 또 뭐라고 예언이 되어 있습니까? 이전의 뿔들을 들어 유다 땅 해친 열 개 뿔을 떨어뜨리리라. 네 뿔이 이제는 반기독교적인 사회가 되는데 그 반기독교적인 사회를 이루어지는 그 사대강국을 멸망시킬 세력이다, 이 말입니다. 이해가 좀 되셔야 되는데 이것이 바로 이제 수양, 수양의 무리들이다. 이건 결국은 누가 되느냐? 여러분이 잘 알지 못하는 칠 장 이 절, 삼 절, 사 절에 보면 다른 천사가 나타납니다. 다른 천사가 그래서 날개적인 천사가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 사명자로서 바로 왕국권을 관국에 동참할 종들을 뜻한 것이고 그것이 이만 이십삼 사천 명이 뜻하는데 여기 네 공장은 영어로는 carpenters나 craftsman 이렇게 사용되는데 이것은 이제 목수라는 말이 맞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도 목수였고 예수님은 또한 왕국권을 하러 이 땅에 오셨거든요. 그래서 왕국권을 사명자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 네 명이 이제 선구적인 중에 나올 것을 얘기한 것이고 이것이 계시록 칠 장에서는 이제 다른 천사다. 다른 천사는 결국은 이만 이십만 사천 명이 된다. 백마탄 군데서 지정승령으로 왕국권을 담당할 종들을 뜻했다. 이렇게 보시면 명확한 해석입니다. 아마 여러분들은 들어보지는 못했을지 몰라도 이 말씀이 확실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대로 하나님의 섭리가 이 땅에 이루어져가는 때가 됐고 이제는 마지막 하늘에 전성 들어갈 날이 임박한 시점에 우리가 살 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때를, 때를 이제 알려주는 것 중에 여기 팔 장에서는 하나 중요한 것을 알려주죠. 팔 장 십삼 절 십사 절인데요. 내가 들은 즉 거룩한 자가 말하더니 다른 거룩한 자가 그 말하는 자에게 묻되 이 생에 나타난 바 매일 드리는 제사와 망하게 하는 죄악에 대한 결과 성소와 백성이 내어준 바 되어 짓밟힌 일이 어느 때까지 이를꼬 하매 그가 내게 이르되 이천삼백 주야까지니 그때 성소가 정결하게 함을 입으리라 하였느니라. 이렇게 나오죠. 이게 참 어려운 얘기고 그것이 억측이 또 많이 나오는 성경 해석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거는 키포인트는 바로 뭡니까? 마지막 한 일에 남았는데 마지막 한 일에 중에 이제 후삼년에 들어가는 때부터 시작이 된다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그게 뭡니까? 매일 드리는 제사를 이제 피하는 이런 일이 벌어진 거죠. 이것이 이제 후삼년만에 들어가서부터 이천삼백 자, 이천삼백 일이 걸린다 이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이 이제 어떻게 적용되느냐? 후삼년만은 천이백육십 일이 되거든요. 그런데 여러분이 다니엘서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죠. 다니엘서 십이 장 십일 절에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멸망케 할 미운 물건을 세울 때 천이백구십 일을 지날 것이요. 여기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한다. 이것이 바로 후삼년만 시작을 뜻한 겁니다. 그런데 후삼년은 천이백육십 일인데 천이백구십 일이 나오죠. 삼십 일이 더 나오죠. 이것이 바로 십육 장의 대접장을 뜻한 겁니다. 그러니까 삼십 일이 더 필요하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뭐라 그럽니까? 이제는 또 천삼백삼십오 일까지 이르는 사람이 복이 있다. 사십오 일이 또 더 늘어나죠. 사십오 일이 늘어나는 것은 이제 아마겟돈 전쟁이 마지막 남아있는 겁니다. 그래서 실질 심판은 대접장 삼십 일과 아마겟돈 사십오 일이 심판인데 사십오 일의 심판에 아마겟돈 최후의 전쟁이 있게 된다. 이 말이거든요. 그럼 그 일이 다 흘러가서도 아직 이제는 이천삼백 주를 채우려면 구백육십오 일이 남거든요. 구백육십오 일은 뭘 뜻한다고 볼 수 있느냐? 핵무가 터진 이 세상을 재창조해서 이전으로 회복시키는 기간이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없습니다. 그 내용이 바로 뭐냐면 그 요약까지 가니 그때 성소가 정결의 함을 얻으리라 이렇게 되어 있죠. 이것이 이제 여기만 그렇게 되어 있는 것이 아니죠. 그래서 이거는 기록 십오 장 팔 절에도 보면 일곱 천사의 일곱 장이 마치기까지 성소에 능히 들어갈 자가 없더라 그랬죠. 그래서 이 땅에 막이 없는 세상이 되어 있는데 성산이라고도 그러고 성소라고도 그러고 여기 이제 그런 그, 그 표현을 썼죠. 막이 없는 세상이 거룩한 세상이 된 거죠. 이때가 되려면 이런 기간이 필요하다 이 말이죠. 재창조의 기간이 필요해서 회복되는 기간이 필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 이것이 뭐 다른 해석이 있다면 또 모르겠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 해석에는 해석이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말씀대로 이제는 점삼년만 끝나고 후삼만부터 시작돼서 이천삼백 주가 지나야만 천년왕국이 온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날들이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구장에는 이 하나님께서 또 역사를 주관한 것 중에 여러분 잘 아는 칠십 일의 비밀이 있죠. 칠십 일의 비밀이 있는 데서 조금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걸 뭐 역사로 따져갖고 서로 네가 옳으니 내가 옳으니 따지는 것, 따지는 것은 큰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것은 하나님의 교훈을 주고자 하는 것이 뭐고 어떻게 하나님의 성, 말씀이 성취되어 가는 거냐, 이걸 우리가 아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네 백성과 네 거룩한 성을 위하여 칠십 일로 기한을 정하였나니 허물이 마치며 죄가 끝나며 죄가 용서되며 영원한 의가 드러나며 이상한 예언이 응하며 또 지기 거룩한 자가 기름을 받으리라. 기름 부음을 받으리라.
그럼 너희는 깨달아 알지니라. 예루살렘에 증언한 날 영이 날 때부터 기름 마음을 받은 자 곧 왕이 일어날까지 일곱 이레와 육십이 이레가 지날 것이요 그때 고난 동안에 성이 중건되어 거리와 해자가 이룰 것이며 육십일 해 후에 기름 받은 자가 끊어질 것이며 이래 됐죠. 여기 이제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 먼저 여기에 이제 성전을 그 중건하는 영이 난다 그랬죠. 이것이 이제 고레스 왕이 성전 복구했을 때 성전 복구 칙령을 내렸죠. 그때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성전이 다 완성되고 모든 것이 완성되고는 칠십일 회 중에 일곱 이레니까 이거는 일 회는 한 일은 칠 년을 뜻하니까 사십구 년이죠. 그 다음에는 육십이 이레가 지난다 이죠. 그런데 기름 받은 자, 곧 왕이 일어난다. 이거는 거측이 거룩한 자가 기름 받는다 그랬죠. 그리스도 자체가 기름 받았다는 뜻이죠. 예수님이 만왕의 왕으로 오신 거죠. 그래서 이게 언제 오셨습니까? 이제 스가랴 구 장 구 절이나 그 요한복음 십이 장에 보면 나귀 타고 오시는 날이 있죠. 이때가 바로 예수님이 왕으로 오신 날이에요. 그런데 불 여기서 뭐라고 합니까? 이거 이래 후에 기름 받는 자가 끊어질 것이라. 며칠 후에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셨거든요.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셨죠. 그래서 이제 사십, 사백구십 년 중에 사백팔십삼 년이 채워지고 이제 마지막 한 이레가 남은 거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한 이레는 뭘까요? 그게 이방인의 때죠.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신 후에 이제 마지막 계시록에 천삼백만 후삼 년 만에 채워질 한 이레가 남은 때가 지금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한 이레가 이제 세월이 다 흘러서 하나님의 예언이 다 성취돼서 한 이레가 드러날 날이 임박한 때다. 이 정도 교훈을 알면 그냥 됩니다. 이걸 뭐 골치 아프게 자꾸 따져서 하면 골치만 아프고 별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이 이제 전삼에 들어갈 날이 오는 날이 바로 한 이레가 시작되는 것이고, 이게 이방인의 때가 끝나는데, 이방인의 때가 끝난다는 것은 이제 이만 이십만 사천 명이 다 나옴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지금도 여러분들이 선민사상을 가지고 있어서 육적 유대의 시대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그 중상받은 자가 아니면 하나님의 백성도 아니고 하나님의 종도 아니고 하나님의 그 자녀도 아니죠. 그러면 그 사실을 잘 아셔야 돼요. 그 다음에는 선진국가도 제가 한국이라는 말을 말씀하셨죠. 말씀드렸죠. 천구백사십팔 년에 한국 사명이 완전히 옮겨진 겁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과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사일에 이스라엘과 한국이 건국될 때 사명이 옮긴 거기 때문에 그때부터 하나님이 이제 정한 때가 이루어지는 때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일을 통해서 이제는 하나님이 앞으로 될 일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런 일들이 이제 지금 이루어서 일곱째 머리가 지금 이제 사명을 다 한 거죠. 그래서 스탈린이 타락해서 막스 레닌과 합해서 볼셰비크 혁명을 일으켰죠. 근데 소비에트 연방이 근데 무너졌지요. 언제 무너졌나요? 천구백구십일 년 이제 천구백팔십 년대 고르바초프가 페레스트로이카를 들고 나와서 개혁개방을 외치다가 그 세력에 무너져 버렸죠. 천구백구십일 년 말에 다 무너졌습니다. 다시 러시아 시대가 왔는데 지금 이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하여 여덟째 왕이 나올 시대가 된 때가 온 겁니다. 그래서 천삼백에 인치는 자가 나와서 일을 쳐야만 이제 여덟째 왕이 준비돼서 결국은 후 삼 년 만에 패권 세력이 돼서 짐승의 패를 바뀌는 세력이 될 것이다. 이게 적그리스도의 세력이다. 이 말입니다. 이걸 여러분이 잘 아셔야 돼요. 이걸 보셔갖고는 성경을 지금 잘 모르는 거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이런 일들이 하나님이 섭리 속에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의 역사가 이제 쫙, 예, 그 다니엘서 성경 아까 말씀드린 바벨론, 그때부터 헬라, 로마, 소련까지 이제 다 등장한 거죠. 그 마지막 두 발가락 시대, 열 발가락 시대죠. 두 놋산 시대. 그래서 미국까지 등장한 것이 인간 종말이고, 이제 미국과 소련이 등장해서 삼 대 대전과 아마겟돈 전쟁이 나게 되면 세상 끝이 와서 성전하고 온다. 이게 다니엘의 결론입니다. 그러니까 미국과 소련이 얼마 안 남은 시절에 지금 살고 있거든요. 소련도 얼마 안 남은 것 같죠. 그러니까 미국도 지금 구석들에게 제가 보기에는 무너지는 형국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도 얼마 남지 않은 세상이고 삼 대 대전 때 되면 미국이 지게 돼서 망할 것이고, 아마겟돈 때는 소련이 망할 것이고, 그러면 세상 끝날이고 성전 하나가 오게 되어 있다. 이 말입니다. 이것이 이, 그, 이 다니엘서를 통해서 하나님이 명백하게 하나님의 이 시대를 정확히 알려준 거거든요. 얼마나 놀랐습니까? 그래서 제가 다니엘서 십일 장을 말씀드릴 때 얼마나 놀랍게 하나님이 예언된 대로 이 나라가 이 나라 흥망성쇠가 이루어지고 있는가를 정확하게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가 말씀대로 되는 것이 우연히 역사가 흘러가는 것이 아니다. 그걸 여러분이 아셔야 되거든요. 그런 일들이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는 방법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십 장에서는 이제 뭘 뜻합니까? 다니엘이 환상을 보게 되죠. 다니엘 환상을 보는데 이제 만왕으로 오실 예수님을 보게 된 거죠. 그래서 만왕의 왕으로 오실 예수님이 오실 때가 되는데 그때 예수님이 어떤 모습으로 올 것이냐. 이것이 이제 여러분이 볼 수가 있는데 다니엘 십 장 사 절 오 절 보면 그때 내가 눈을 들어 들어본 즉 바라본 즉 한 사람이 샘파 옷을 입고 입었고 허리에는 우바스 정금을 띠었고 그 몸은 황옥 같고 그 얼굴은 햇빛, 번갯불 같고 그 눈은 횃불 같고 그 팔과 발은 빛난 놋과 같고 그 말씀은 물 위에 소리와 같더라. 이렇게 돼 있죠. 이런 일들이 이제 오랜 후의 일이다. 그 오랜 후에 이제 얼마나 지났습니까? 예수님이 오신 이제 이천 년이 지났죠. 그러니까 이천 년의 재림의 때가 오실 가까운 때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재림주는 똑같이 계시록 일 장 십 절 이하나 예, 보면 거의 등, 어, 눈이 불꽃 같고 발이 불난 주석 같다는 이런 말이 이제 무적의 예수님의 재림의 주의 모습으로 나타난 것이죠. 이게 계속적으로 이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계시록 일 장 십 절에 금촛대에 나타난 만왕의 왕의 모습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재림주가 올 때는 금촛대에 나타난다. 그래서 에베소서 교회 이 장 일 절에도 보면 금촛대 사이에 다니신 이가 가라사대 그랬죠. 그래서 이것은 예수님이 바로 이제는 새로운 촛대교를 일으켜서 촛대교의 재림주를 영접하게 함으로 예수님이 그 교회에 나타나서 알곡을 모으는 시대가 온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전삼년만은 알곡을 모으게 되고 알곡을 모으지 않는 자는 후삼년을 빠져서 환난 재앙이 오는데 그는 짐승의 표를 받는 재앙이 오는 것이고 짐승의 표를 받으면 심판의 대상자, 멸망의 대상자가 돼서 대접장에 괴롭받다가 아마겟돈 때 회개치 않는 악인과 죄는 전멸당한 것이 심판의 방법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일들이 이제 쭉 되시는 걸 보면 재림의 주가 오실 때는 항상 뭐라 그럽니까? 인간들이 아주 힘 빠서 볼 수가 없는 그런 때가 되죠. 이것이 바로 뭐냐? 원죄 자범죄를 해받지 않으면 재림주를 이제 영접할 수 없다는 사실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보면 내 주여 이 종이 어찌 능히 내 주로 더불어 말씀할 수 있으라 그러니까 또 사람의 모양 같은 것 하나가 나를 만지며 나를 강건하게 하여 은총을 크게 받은 사람들이 사람이여 두려워 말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 그가 이같이 내게 말하되 내가 곧 힘이 나서 가로되 내 주께서 내로 힘이 나게 하셨사오니 말씀하옵소서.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재림을 영접하려면 하나님 주님께서 특별히 일곱 영을 줘서 완전히 개접하는 성령 역사를 받아야만 재림을 영접할 수 있는 사실을 알려준 겁니다. 이것이 인마진 실한 사천 명만 재림을 영접할 수 있는 특권이 있게 주어지는 것인데 기독교 이걸 알지 못했죠. 그러나 어린애부터 노인까지 홀연히 들림받는다? 그건 완전히 미혹된 말입니다. 여러분 이걸 잘 구분하셔야 될 것이고 이런 일이 이루어지는데 이걸 우리 이제 신약이나 저, 저 계시록에서는 조금 우리가 알 수가 있는 부분이 있죠. 첫 번째, 마태복음 십칠 장에 보시면 이런 장에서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주님과 더불어 변화산에 올라갔죠. 변화산에 올라가니까 예수님 별안간에 변형이 돼서 얼굴이 해같이 빛나고 비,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또 희어졌더라 그랬죠. 근데 그때 모세 엘리야가 나타났죠. 근데 이 열두 제, 세 제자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여기 죽은 자같이 또 쓰러지지요. 그래서 방금 전에 같이 도란도란 얘기를 했던 예수님과 친했던 제자들이 재림주를 보는 순간에 엎드려질 정도로 두려운 예수님으로 오신 거죠. 초림의 주와 재림주는 이렇게 틀린 거죠. 그런데 거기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났다. 그래서 지금 이게 억측이 많죠. 모세 엘리야가 다시 나온다. 그게 두 증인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사명적인 면으로 보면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모세는 부활성도의 대표고 엘리야는 변화성도의 대표입니다.
두 증인 권세의 사적이 모세의 사역과 이제는 엘리야 같은 사역을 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두 증인 권세 받은 종이 재림을 영접할 때 이런 권세 능력을 가지고 나타날 걸 보여주는 것이고, 그것이 우리에게는 좀 의미가 있고, 또 한 가지는 뭐가 의미가 있겠습니까? 여기에 베드로가 뭐라고 합니까? 내가 여기서 초막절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그래서 이걸 본다면 초막절을 짓는다는 말을 하다 보면 재림의 주가 올 때는 초막절과 관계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국, 나이, 한국의 달력으로 보면 약 칠월부터 시월 정도가 될 것 같은 생각도 드는데요. 이거는 뭐 어디까지나 하나님이 하실 일이니까 우리가 정확히는 알지 못하지만 초막절 얘기를 하는 걸 보면 그렇다. 그런데 달력은 유대력이나 성서력이나 또 태양력이나 태음력이 다 틀리니까 그 정확히 날짜를 알기는 사실상 어려운 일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또 구약적인 내용을 안다 하더라도 지금은 신약의 시대고, 신약은 옛날에는 육적 유대를 중심으로 역사하셨지만은 지금은 영적 이제 선지자인 한국 중심으로 역사하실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머리로 억측을 해서 인간의 머리로 공부한다고 될 일은 아니다. 저는 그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대적한 일 속에서 연이 성취되고 이루어지는 삶 속에서 모든 것이 예비되고 준비되어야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 날짜만 계산하고 있다고 해서 될 일도 아니고, 또 절기만 갖고 따진다 해서 될 일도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이걸 잘 분별하실 때가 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이 이제 재림의 주를 나오는 모습이 계시록 일 장 십이 절부터 나오죠. 첫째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린 옷을 입었는데 가슴에 금띠를 띠고 그 머리와 털의 희기가 흰 양털 같고 그 눈이 그 눈은 불꽃 같고 그 발은 풀매 달린 주석과 같고 거의 같지요? 이런 웃음인데, 여러분이 또 한 가지 놀라운 것은 계시록 뭡니까? 계시록 십 장 일 절에 보면 다른 천사의 모습이 또한 비슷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놀라운 역사가 있죠. 다른 천사 같으면 이게 날개 달린 천사라면 이 말씀에 안 맞죠. 이거는 말씀 사명자를 뜻하는 것인데 이걸 알지 못하니까 대부분 기독교에서 날개 달린 천사로 생각을 하는데 그건 얼땅 다른 얘기입니다. 일 절, 십 장 일 절을 보죠. 내가 보니 또 보니 신수의 다른 천사 그룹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고 얼굴은 해 같고 발은 불기둥 같으며, 그러면 이렇게 발기둥 같고 해 같고 이게 사람의 모습이지 이게 천사의 모습입니까? 근데 또 뭐라 그럽니까? 작은 책을 들은다 그랬죠? 계시록을 뜻하죠? 계시록을 들어서 전하는 일인데 그럼 천사가 와서 계시록을 전할 겁니까? 아니죠. 그러니까 너무나 엉뚱한 해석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뭐래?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고 사자의 부르짖음같이 크게 외치더라 그랬죠. 이걸 바로 전삼년의 말세 사명자인 다시 현재의 사명의 역사를 뜻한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사실상 불가능하죠. 비행기를 탄다는들 이게 가능합니까? 그래서 이것은 인터넷이나 유튜브나 또 이제는 텔레비나 이런 걸 통해서 복음을 전하는 시대가 온 것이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듣는 이 유튜브나 또 인터넷에 홈페이지 블로그 카페 들어가면 얼마든지 지금 제가 본문을 그 비, 본문의 비밀을 다 밝혀놨거든요. 모든 예언서 계시를 응하는 과정을 제가 다 밝혀놨기 때문에 우리가 확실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도록 했다 이 말입니다. 그럼 이게 누가 하는 겁니까? 이게 재림주를 이제 대신한 종이 하는 일이다 이 말입니다. 예수님은 실제 언제 오십니까? 공중강림하셔서 이제는 전산장 끝날 날 공중강림하셔서 이리로 올라오라. 그래서 필요한 성도를 데리고 가시고 또 언제 오십니까? 이제 아마겟돈 때나 이제 오실 건데 그러면 그동안 일을 누가 합니까? 그것이 바로 단천사의 말세 사명자다. 그것이 수양이고 그것이 네 공장이고 다른 천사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알파 역사나 예언된 역사나 오메가 역사 다 맞아 들어갔죠. 이게 틀림없는 해석입니다. 여러분들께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 땅에 진행되므로 하나님 이제 결국은 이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져서 결국은 천년왕국을 이루는 것인데 그것이 다윗왕국 건설이고 에덴동산 회복이고 그것이 이스라엘 회복입니다. 이스라엘 회복을 기다리고 있어서 지금 기독교 대부분들은 제삼성전을 기다리고 있는데 양자골 수 없는 시대가 온다. 그는 참으로 기가 막힌 얘기죠. 예수님이 완전한 영원한 속죄의 제사를 드렸는데 무슨 양자골 수 없는 시대가 와서 다시 기독교를 주장할 수가 있습니까? 예수도 영접 안 하고 성령도 받지 못하고 말씀의 복음의 비밀도 알지 못하는 자들이 무슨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다 이 말입니까? 기독교가 이렇게 어둠에 속한 겁니다. 여러분들 이걸 잘 깨달으셔서 기독교 이천 년의 역사가 예수님과 중상받아서 영원으로 끝을 맺는 것이 아니고 죽지 않고 세상하고 제가 별성천하는 말씀의 복음의 비밀인 이런 것을 읽고 듣고 지켜야만 가능한 일이고 그 교회가 사, 그 교회의 사명이 바로 인간 정원의 유일하게 예언된 첫대교의 사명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기록 십일 장 사 절에 보면 두 감람나무가 쳤다고 그랬죠. 여기 중요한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두 감람나무는 성문대 제단의 스가랴 사 장 십 절에 감람나무 가지된 종들의 역사는 교회고 그 다음에 첫대에는 뭡니까? 증인권세 받은 종이 역사는 교회다 이 말입니다. 이 교회에서 유일하게 알고를 모으는 역사를 통하여 천삼년에 알고 모으게 된다는 사실을 잘 분별하셔서 환난과정에 얘는 죽지 않고 남은 남은 백성이 되어 자손 만대의 축복을 이루는 복된 종들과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